네, 오늘은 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이벤트, 예전에 이제 한두 번 가볍게 말씀드렸는데 감사 이벤트를 할 이제 물건들을 이제 받으러 이제 로마로 골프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잔뜩 받아다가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아, 그동안 이제 응원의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그런 댓글들을 읽으면서 힘도 많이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보답할 길이 없나 해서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물건, 네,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음, 차가 막히네. 빵빵! 저는 매너가 좋아서 빵빵도 입으로 해요. 빵빵. 네. 자, 여기가 로마로 골프, 네, 매장입니다. 네, 매장인데 아, 건물 일, 이, 삼 층을 다 써요. 네. 일단 들어가서 이제 물건을 다 받아오겠습니다. 네, 우리 로마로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있어서 이게 맞는 박스가 없거든요.
네.
이거랑 이거 이제 아이언이고.
아이언 세트요?
네.
어, 어. 퍼터, 퍼터.
아.
웨지고요.
아, 이게 웨지예요?
웨지 수량 맞게 지금 박스.
네.
음.
오.
벨트.
어, 어. 또
음.
요리할 때 기름 종이로 써도 되겠다.
음.
이십오만 원이요?
음.
비싸다. 여기 퍼터가, 어우.
이게 퍼터 구십만 원짜리.
퍼터가 구십? 아, 근데 이게 너무 비싸거나 그러면은 우리 제작진들이 저기 욕심을 내서. <laughs> 이게 삼십사 인치인가? 그러니까 요즘은 좀 삼십삼 인치 짧, 짧게 잡는 게 좀 유행이라. 오.
근데 보통 남자들은
네. 근데 왠지 약간 로마로 하면 약간 좀 약간 점잖은 느낌이 있었는데 딱 화려한 느낌도 있네요.
어우, 네.
오, 요거, 오, 요거.
이런, 이런
어우, 아, 눈 아파. 아, 어, 그러니까 이게 동반자들 눈 아프게 해가지고 못 치게 하는 약간 그런 효과도 있-
음.
오, 오, 좋네요. 내가 갖고 싶다. 네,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 어, 자, 이게 이제 아, 제가 들 수 있는 게 요 정도밖에 없어서 한 번 더 들러 와야 되는데, 아, 진짜로 이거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오늘은 공치는 명훈이가 아닌, 어, 퍼주는 명훈이. 오이, 비싼 거야 이거.
가는데 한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네요. 물건이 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세 배 정도 많은 느낌? 굉장히 커요. 아 그리고 우리 로마로 사장님이 조금 더 잘해주셔가지고 조금 더 고급 제품으로, 아, 제 속마음은 그렇습니다. 물건을 직접 딱 보고 나니까 남주기 아깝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약속한 게 있으니까 이제 와 이거 진짜 좋은데 물건이. 와 이거 아 닉, 어, 닉색?
하는 거야. 어, 닉 여기까지 오는 거.
<laughs> 큰일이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소비자가랑 이름 여기다 적어 놓은 거야. 어, 그래서 요거는 여자들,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왜 햇빛 보고 라운딩하고 오면은 탈색되잖아.
네. 네. 아 저 쓰라는 게 아니라 그, 아 주라고요?
아, 어.
다른 사람들?
그래서 요것도 칼라타스도 할 거면은 삼십 세트 후원해 줄게, 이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네. 아 진짜요?
어.
샴푸 이것도, 이건 남자 샴푸예요?
그러니까
아, 성별 없어요.
아 성별 없어요?
서, 성별 없어, 없어.
아 하긴 머리카락이 남자 여자가 어딨어?
두 개는 성별 없어. 이거는 남자, 이거 남자 여자 오십 개씩 백 명.
네.
요거는 삼십 명.
아 알겠습니다.
세트, 세트로 삼십 명.
네.
하고 촬영 잘하세요.
네. 아 형 감사해요. 네. 아 예. 아유 물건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 제가 하나 가질게요. 저도 일당이 필요하니까. 아 농담이고 이거 다 여러분 드리는 겁니다. 아 이게 가장 고가라고 할 수 있죠. 아이언 세트입니다. 아이언 세트. 여기 이제 피칭부터 사 번까지. 아, 이 여기가 빌리는 창고인데 아 요런 식으로 돼 있구나. 아 알겠습니다. 이게 키가 작아도 이용할 수 있는, 아 이 창고는 뭐 피피엘 받은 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laughs> 요즘은. 네. 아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예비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릴 이 로마로와 이제 유니드 재단에서 이제 마련한 아 진짜 어마어마한 상품. 네, 그리고 에어샷에서 이제 에어샷도 드릴 거예요. 에어샷도 이제 아 이게 보면 이제 아주 고급 마스크입니다. 마스크와 양말, 그리고 여기 어, 자외선 패치, 그리고 이거 뭐야? 마스크 스트랩, 그리고 땀 많이 흘리시는 분들 뭐 플레이 캡이라고 이게 모자에 딱 붙이는 요거 세트, 남성 세트, 여성 세트, 그리고 아 이건 샴푸인데 아 진짜로 이제 그 일본에서 정말 유명한 샴푸래요. 얼마나 유명하냐면 이 머리가 없으신 분들도 요걸로 감는데요. 그냥 모르겠어요. 그만큼 유명하대요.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세트가 있고, 그래서 어, 요거 남녀 세트에서 각각 오십 세트씩 백 세트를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백 세트를. 자, 중요, 더 중요한 거죠. 로마로 사실 샀어요. 샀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니까 이거 드리려고, 그래서 이제 상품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간단하게. 일단 박스부터 고급지죠. 로마로 파우치. 어차피 뭐 제가 갖진 않고 여러분들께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제 감사하다는 의미, 그리고 예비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로마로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이게 고급져요. 약 십일만 원 정도, 소비자가 십일만 원 정도 하니까 이거 여러분들께 이제 당첨되시면, 네, 당첨되시면 이게 몇 세트야? 이게 열 개, 열 세트, 열 세트 보내드립니다. 왜? 왜? 감사하니까. 그 다음에 뭐냐? 로마로 고급 벨트입니다. 벨트, 벨트. 볼마커도 있죠. 볼마커도 두 개 있고 벨트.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얼마냐면, 박스도 너무 고급지다. 이십오만 원에 팔고 있는 제품이 이, 이십오만 원. 대박. 이십오만 원 요 허리, 허리띠를 열 개를 여러분들한테 드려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골프백입니다. 골프백. 어머! 어머, 너무 이쁘다. 이거 핑크색. 와, 핑크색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걸 준다고요? 너무 이쁜데? 오, 저도 오늘 지금 처음, 너무 이쁜. 육십팔만 원입니다. 너무 이쁜데 이거? 아, 아깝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너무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감사해가지고, 어, 너무 이쁜데 이거? 어, 아, 그래서 어, 하나만 더 뜯어볼게요. 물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창고도 빌려놨어요. 아이고, 아이고 참. 오, 이거 나, 아, 아까는 남, 오, 이거 남성용 회색 너무 이쁜데? 이것도 육십팔만 원이에요. 와, 이쁘다.
어, 이쁘게 잘 나왔네. 어, 아, 아깝다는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드리기로 약속했으니까 드립니다. 어, 이거 진짜 이벤트에 응모를 해주시면 이제 감사 이벤트니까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드려요. 꽤 많아요. 단 구독 확인을 한다는 점. 그래서 이제 주변 친구들이나 이렇게 많이 알려주세요. 야, 여기 대박 선물이야. 그 요것도 백이고 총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나머지는 안 깔게요. 그래서 여기에 잘 보관하고 있다가 추첨을 해서 당첨이 되시면 저희가 보내드려요. 아, 그리고 또 무거운데 이거 대박이. 여기서 두 개만 꺼낼게요. 이게 이것도 총 열 세트예요. 열 세트인데 뭐냐? 좀 이제 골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로마로 웨지입니다. 웨지. 이거는 이제 에스 오십육 도인데, 와, 이거 로마로 웨지는 진짜로 좀, 좀 치시는 분들은 아세요. 이거 진짜 좋다는 거. 어, 내가 갖고 싶은데 이거. 아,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열 개가 아니라 아홉 개입니다. <laughs> 농담이고 열 개예요. 아, 처음부터 말을 잘못 해놔가지고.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이 오십이 도. 오, 이건 검은색. 와, 좋. 와. 사실 저는 이 오십이 도는 있어요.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 진짜 좋아요. 원하는 거리, 원하는 스핀량 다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하나에 사십만 원 정도 해요. 뭐 가격이 약간 다르긴 한데 열, 열 세트, 열, 열 개, 열 개. 더 대박. 박스만 보시면 아실 거예요. 퍼터입니다. 퍼터. 에? 여러분, 퍼터. 구만 원짜리 퍼터 아니고요. 구십만 원짜리 퍼터입니다. 구십만 원짜리. 와, 이거 진짜로 이거 이거는 선물로 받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어, 하루 종일 기분 좋은 게 아니라 진짜로 한 일 년? 일 년 기분, 이천이십일 년 참 우울하잖아요. 우울한데 요거 받으시면 진짜로 와, 기분 너무 좋겠다. 이게 삼십삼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머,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이거 치면 들어가는, 라이 읽을 필요 없어요. 그냥 치기만 하면 들어가는 로마로 구십만 원짜리 네, 퍼터. 이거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진짜로 소문 많이 내주세요. 우리 공치는 명훈이 이제 구독자 감사 이벤트 하는데, 구독자한테 감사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셔가지고 이 상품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 마지막. 당연히 마지막이니까 이게 초대박이겠죠?
아이언 세트입니다. 아유, 아이언이 우르르 쏟아지네. 아이언 세트 팔 번 뭐 피칭, 피칭에서부터 아 이거 어떻게 정리해? 피칭에서부터 사 번까지 있어요. 사 번. 와, 이거 그냥 제가 팔 번만 까서 보여드릴게요. 아이언 커버도 약간 고급스럽네. 자석 다 들어가 있고요. 레이, 로마로 레이 좋다. 그립도 고급지고 샤프트도 이제 어. 이거 받으시는 분은 뭐 자기한테 맞게 샤프트를 피팅하시면 되겠죠. 이게 얼마냐? 놀라지 마요. 이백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백십만 원. 와, 이만 천 원짜리 줘도 대박인데 이백십만 원짜리 이 풀세트. 아, 너무 죄송한데 한 분밖에 없어요. 이 우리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한 분밖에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아, 저희가 조금 더 성장해서 아, 다음에는 좀 많은 분들한테 선물이 돌아갈 수 있게끔. 아, 근데 이거 대박 아니에요, 여러분? 대박? 진짜로? 대박인데 이거? 방송 채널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에서 아니 감사하다고 이런 대박 상품? 자, 그래서 이거는 다시 재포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달력도 줘요. 이게 달력도 잘 넣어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제 채널에서 이렇게 드린다고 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 타 채널에서 이런 이벤트 하는 거 솔직히 못 봤어요. 못 봤고 그냥 단순히 감사하다는 이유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린다? 이런 거 못 봤고요. 만약에 내가 다른 채널에서 이런 거 봤으면 저 당장 응모합니다. 당장 구독하고 응모. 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 뭐 하나 받아도 아 기분 나쁜 게 없어. 너무 다 좋은 것들이라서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니 난 근데 이게 원래 두 개만 뜯으려고 그랬는데 백을 더 뜯어봐야 될 것 같아. 너무 좋아. 아니 아까 그 여성용 그 분홍색 백 있잖아요. 근데 사실 내가 쓰고 싶어. 저 분홍색 좋아하거든요. 음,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아니 이 재질이 너무 좋다. 이거 얼마야? 어, 이건 칠십오만 원이에요. 칠십오만 원. 이 소비자가가 칠십오만 원이에요. 와, 와 이거 받으시는 분 너무 좋겠다. 와, 대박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총 이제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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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한 백칠십 분 정도가 받, 백칠십 명한테 행운이 돌아가니까요. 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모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아, 이 영상이 올라가고 빠른 시일 내에 이 주 안에 이 상품 추첨 라이브로 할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아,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로또보다 확률이 훨씬 좋습니다. 네, 이거 진짜 로또 같은 제품인데 와, 로또보다 훨씬 확률이 있다는 거. 아, 제가 이제 드리는 이유, 그 응원의 댓글도 좀 많이 받았고, 예, 유튜브를 이게 또 시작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예상치 못하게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그래서 어, 감사하다는 의미로 유니드 재단과 로마로 골프와 좀 협의해서 이렇게 상품을 진짜 마련한 거예요. 저는 뭐 득보는 게 뭐가 있냐면 사실 크게 없어요. 크게 없고 제가 득볼 수 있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뿐이에요. 응원의 댓글과 가끔 달리는 악플 같이 응징해 주시면 네, 그걸로 참 힘이 되고, 이런 대박 상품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사실 받아볼지 안 받아볼지 모르겠지만 상상만 해도 저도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혹시 이 창고 아시는 분들 <laughs> 오셔가지고 예, 털어가시면 안 됩니다. 나쁜 구독자예요. 혹시 이거 여기 창고 그냥 눈여겨보셨다가 어딘지 아시는 분, 이거 훔쳐갈 계획하시는 분, 그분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